국민의힘에서 저한테 전화를 하는데 김문수 캠프 측에서 자기들이 할 일인데 자유통일당이 해달라는 거야. 어? 자기들이 할 일인데 이재명 공격인데 자기들이 해야지. 자기들이 해야지 여러분들. 무슨 소장 하나 나한테 보내놓고 자유통일당 이름을 옮기래. 이름으로 하래. 무슨 자유통일당이 뭐 국민의힘 하청업체입니까? 에? 이재명에 대해서 뭔가 소송이나 고발장, 고소장 뭐 이런 게 있나 봐요. 우리가 고소할 일은 없지. 고발장이겠지. 그 뭐 그거 하나 보냈어요. 뭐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런 거 보내놓고 자유통일당이 하라는 거예요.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. 이거 까면 개망신당해요. 에?
김문수 캠프 관련자들이 자유통일당이 고소고발해달라고 하는 거예요. 자료 줄 테니까. 니들, 우리가 니들 하청이냐 이것들아? 우리가 니들 하청이야? 무슨 얘기를 들은 거야 니들은? 실명 깔 수도 있는데, 예, 그거는 뭐 신 대표가 직접 통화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신혜식 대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깔 수도 있겠죠.